까지 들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난리 나는 거죠.
난리 나는 거야.
눈물 철철.
눈물 철철.
네, 눈물 철철. 네.
가사가 너무 좋아요. 아까 다툼마저 일상이 되던 그런 날에 그냥 생각 없이 내뱉었대요.
네, 가사 너무 슬퍼요.
그냥 이러면 좀
그쵸, 그냥 차라리 이럴 바에는 혼자가 편하다고.
혼자가 편해.
네.
근데 그 얘기를 듣고서 이제 멀어진 거죠, 이제. 하... 그러면 블랙 H는 뭐예요?
어, 블랙 H 곡은 패턴이라는 노래인데요.
PATTERN?
네, PATTERN.
내용은 뭐예요?
음, 좀 이건 되게 이해리 시크함 같은 이런 가사를 제가 처음 불러봤어요. 약간 짜증 섞인 이런 쿨함, 시크한 이런 가사를. 가사 처음이 일단 너 진짜 이럴 거야?
음.
네가 만나졌잖아. 이게 시작이에요. 그래서 약간 이해리의 또 다른 또 쿨함이 또 이 노래에서 나오는.
어, 가사가 너 진짜 이럴 거야? 네가 만나졌잖아 라고 하는 그런 일이 거의 없잖아요.
음, 네네. 그 <laughs> 아, 없어요?
<laughs> 모르죠, 저야.
아, 정말. 네.
예. 그러니까 약간 짜증 섞인 시크함이 폭발하는.
그렇죠. 짜증 섞인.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짜증을 일단 확 넣어야 되는 거구나.
네, 넣어야 돼요. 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그걸 갖고 가야 돼요.
아, 에너지를 놓치면 안 되는 거구나.
네네네네.
어. 오늘 혹시 할 수 있겠어요? 이거 이 노래 잠시 후에 해야 되는데.
할 수 있죠. 할 수 있죠. 해야 돼요.
어, 지금 너무 행복해 보이는데?
아, 그런가? 어떻게 짜증을 좀 내게 해주세요. 어떡하지?
어, 짜증이 나야지 이 노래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오빠 뭐 하나 던져주세요.
아, 짜증나게 해주라고요?
네네.
아, 지금 갑자기?
네.
아, 아까 저 뒷모습 보고서, 아니, 뒷모습 보고서 전체적인 이거 보고서 싸이가 왔나?
네. <laughs> 하지 마세요. <laughs> 뭐지? 뭐 하려고 했...
라고 생각했었거든요. 할 수 있겠어요? 노래? 괜찮겠어요?
어, 네, 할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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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어, 표정이 눈빛이 너무 안 좋은데요, 지금?
<laughs> 아, 할 수 있겠어요. 네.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짜증 올라왔죠?
네, 오빠 많은 힘을, 힘이 됐어요.
장착됐죠? <laughs> 그래?
네, 네. 좋아요, 좋아요.
더 짜증나게 해드려요?
아니, 괜찮아요. 여기서, 네, 요 정도 딱 좋은 것 같아요.
요 정도면, 요 정도 괜찮아요?
네, 네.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러면 요때 기분을 놓치면 안 되니까 바로 패턴을 청해보면서 혜리 씨와 여기서 인사 빨리 나누겠습니다. 고맙습니다.